와, 분위기 좋다. 어, 여기에, <clears throat> 여기에 연꽃이 천만 송이가 있다면서요? 네, 어, 왜 한, 한 송이도 못 봤지? 네. <laughs> 네. 천만 송이가 있다고 이제, 어, 예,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도 오늘, 어, 공연들 다 즐거우셨나요? 네. 별로였나봐요. 질문하지 말까요? 그래요? 네. 오늘 식사들은 다 맛있게 하셨나요? 네. 질문하지 말까요? <laughs> 아, 뭔가 여러분들의 참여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만족도도, 네, 높아서 이렇게 돌아가시곤 하더라고요. 공연을 하다 보면은. 네. 뭐, 웃으면서 돌아갈 수 있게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다음 공연은, 다음 곡은, 네, 가슴 시린 이야기라는 곡인데, 이 노래 아실지 모르겠네요. 네. 울지마! 울지마! 아, 네, 네. 그래요. 이런, 이런 에너지를 원하는 거예요, 저는. 네. 가슴 시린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무슨 형 화이팅? 우리 형 화이팅? 네, 어, 무지 덥네요. 네. 저 요즘에, 음, 앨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앨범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울부짖는 노래들이 아닌, 이제, 곡들을, 알겠다고요. 네. 고마워요. 네. 음, 그런 곡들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어, 아, 간만에 울부짖는 노래들을, <laughs> 노래를 이제 부르다 보니까, 어, 좀 어색한, 어색어색한 부분이 좀 있네요. 그래도 이제 아는 노래 나오니까 여러분 좀, 네, 기분이 나아지셨나요? 아까보다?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울지마 바보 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네. 저, 어우, 막, 지금 막 입안, <laughs> 노래하다가 막 입안으로 막 벌레가 막 들어가고 막 지금 난리가 났어요. 노래 도중에 제가. <laughs> 어, 이게 굉장히 쉬운 무대가 아니네요. 네. 물론 쉽게 생각하진 않았지만, 음, 쉬운 무대가 아니네요. 어, 물 한 잔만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음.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팬분들이 네. 십오 년 동안 해왔던 전통적인, 네, 행위라서. 네. 어, 다음에 전해드릴 곡은, 어, 앵콜 전에, 네. 물론 앵콜이 있죠. 네. 네.
네, 멀리서 왔는데 당연히 있어야죠. 네. With Me라는 곡인데 여러분 다 아시나요? 이천삼 년도에 있었던 노래인데 네, With Me 전해드리겠습니다. 돌아갈 수는 없죠. 네, 앵콜곡 한 곡 더 해드리고 그리고 가야죠. 당연히. 네, 당연히 그래야죠. 네. 예전에는 지금 불러드렸던 노래가 네, 앵콜곡이었었는데 항상 네, 이제는 바뀌었어요. 네. 워낙에 예능에서 어, 조세호 씨랑 막 사람들이 워낙에 많이 따라하고 막 이래서 네, 이 곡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어, 익숙한 노래일 거예요. 네. 너와 결혼까지 네, 결혼까지 생각했어 전해드릴 건데 네, 이 노래를 그 요즘 꼬마 <laughs> 친구들도 네, 사귀다가 헤어지면은 노래방에 가서 이 노래를 엄청 부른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주 어, 강력한 떼창 기대해봅니다. 네, 결혼까지 생각했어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